경남에 거주 중인 구십이 년생 차분한 약사 미혼 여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아담한 체형에 성격 좋고 애교 있는 귀여운 여성을 찾고 있습니다. 이분은 구십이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충청권에서 약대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약사로 일하고 있고요. 이남 중 둘째, 키는 백칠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매너 좋고 부드러운 성격의 전문직 남성인데요. 고향이 경남 지역입니다. 약대를 졸업하고 몇 년간 회사에 소속된 약사로 근무하신 경력이 있는데요. 연봉도 안정적이고 집안 경제력도 매우 좋은 분입니다. 부모님은 사업을 규모 있게 운영해 오셨고 어린 시절부터 부유한 환경에서 막내로 사랑받고 자라셨습니다. 성격은 차분한 편이고요. 본인의 일에 집중력과 책임감이 있는 분입니다. 쉬는 날에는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분야 관련된 독서를 하며 보통 집에서 쉬면서 시간을 보내시는 편인데요. 활동적인 취미가 있는 분을 만나게 된다면 상대방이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같이 즐길 의향이 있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분과 함께 평소 가보고 싶었던 장소들을 다니며 좋은 추억을 많이 쌓고 싶다고 하시는데요. 담배는 전혀 안 하시고요. 술은 가끔 친구들과 만나면 분위기 맞춰 아주 조금 즐기시는 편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찾는 여성은요. 나이는 연상 두 살까지, 연상인 경우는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을 선호하시고요. 의료계통 직업을 선호하시지만 그렇지 않아도 상관없다라고 하십니다. 키가 너무 큰 분보다는 아담한 분을 좋아하시고요. 성격 좋고 애교 있는 귀여운 여성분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서로 만나다 보면 여러 이유로 생각과 의견이 달라 부딪히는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차분하게 대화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분이면 좋을 것 같다고 하십니다. 경남 지역에 계신 분을 만나고 싶지만 다른 지역에 계신 분도 소개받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결혼하시면 가정에 충실하실 정말 괜찮은 멋진 남성이니까요. 이분과의 만남 원하시는 분은 고민정 매니저와 상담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생은 결혼이 힘든가 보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인연이 없는 게 아니라 기회가 없었을 뿐입니다. 결혼 많이 시킨 커플닷넷에서 만남 시작해보세요.